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윤채유준티비의 윤채.
저는 윤채유준티비의 윤채 유주입니다.
오늘은 포켓몬 카드를 까볼 건데요.
이렇게 건데 건데
어, 포켓몬 카드가 어디 있는지? 어딨지? 어딨지?
와!
아! 아! 이상! 내 거야, 내 거. <laughs> 아무튼, 아무튼, 이거 포켓몬, 어, 리자모.
내게 뭐가 때렸어. 야,
엄마 도움은 없어서 저희는 까겠습니다.
엄마는 지금 어, 어, 엄청 많이 들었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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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엄청 많이, 엄청 많이.
와, 진짜 많아요.
오.
어, 진짜 많아요. 진짜, 진짜예요.
여기도.
어, 어.
<laughs>
여라.
우리 한 개 먼저 까, 두 개씩 까볼게요. 우리 이거 골라서 까볼게요. 난 이거 까볼래.
나 이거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에? 에? 왜 이렇게 안 가지?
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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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우와!
아빠 반짝이는 거 나왔어요. 어, 어, 엄청 좋은 거 나왔네. 음, 아니, 아빠 누나 엄청 좋은 거 나왔어.
유준이는 지금 갔네요. 네, 저는 이거 하고.
여기 있다.
없어요. 전설이 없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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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일, 좋은 일, 엄청 좋은 일.
어, 내가 가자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주
아, 세 개밖에 안 남았어. 한 개씩 가자.
하나, 하나, 둘, 셋.
아, 지금.
아, 네 개.
세 개밖에 안 남았어. 너 통 사야 된 거 아니에요?
이제,
응.
응. 와, 와, 전설.
아, 전설 나와야 되는데 유준이한테 질 수는 없는데.
뭐야?
아, 유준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.
아이,
저, 저 이만큼밖에 안 나왔습니다.
나는 이만큼.
자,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.
아빠한테 보여줘야 돼.
그래서 전설이 이만큼밖에 안 나왔어요.
어, 어디 갔지? 그 삐약이지?
너무해요.
어, 여기 있다. 엄청 좋은.
우리 산더미처럼 쌓인, 어, 어, 정말.
여기 있어.
이거예요.
아이, 뭐야.
이게 다, 아, 쓰레기가 같이 왔어.
다 쓰레기야, 여기 있는 게.
이게 이렇게 펼쳐주세요. 아이, 줘봐. 가지고 싶다. 유리게 진짜 많아요. 진짜 두꺼워요. 두껍게도 진짜 많아요.
엄청 많다.
유준이 거입니다. 여기 아래 거가 유준이 거고 여기 위에 거 제 겁니다.
어?
오늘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요.
가 좋아요 눌러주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
안녕!
댓글, 댓글, 댓글.